안녕하세요, 참잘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왔는데요. 이름하여 너의 챌린지를 보여줘! 아, 이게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미션 혹은 챌린지를 제가 대신해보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션은 바로 휴즈 럭블 돌잡이! 그 예전에 저희가 했던 챌린지 중에 럭키블럭에서 나온 아이템 하나로 승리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엔 그걸 넘어가지고 휴즈블럭 딱 하나만 빡빡해서 나온 아이템들로만 승리하는 걸 추천해주셨나 봅니다. 이거 참 재밌겠는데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지요. 참참참! 나이스 코드? 데미지가 18%나 올라간다고? Elementalist, Embers Anguish 둘 다 좋긴 좋은데 당장은 인챈트 안 쓰고 한번 공격력만 올려볼까요? 이거 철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오직 휴즈 럭블에서만 나온 것만 사용해야 됩니다. 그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건 나무검 하나랑 곡괭이? 요 정도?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휴즈 럭블 나와도 양털 블럭이 없으면은 못 먹지 않나? 어쩌지. 양털 블럭은 쓰는 걸로 할까요, 인간적으로? 여러분, 인간적으로 양털 블럭은 이용하는 걸로 할까요? 아, 휴즈 블럭 하나는 까야 되니까 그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우팡 일로 와봐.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아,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 양털 블럭 하나 정도는 사용하는 걸로 합시다. 대신 침대는 안 막을게요. 나름 공평하죠? 그나저나 옆집이 우리한테 안 오네? 안돼, 괴롭히지 마! 아으! 자, 창피하기 쓱쓱쓱. <laughs> 못 맞췄지롱. 빨리 휴즈블럭 나와라. 아, 우리 집 온다! 야, 이거 도망가야 돼, 오빠가! 안돼, 침대를 지킬 수 없어. 나무가 없어! 예이! 에이! 2대1이야! 할만해! 나이스! 엄청 아파! 와! 오빠가 나이스! 와, 침대 못 막는 줄? 그냥 나가야겠다, 이거. 나가 살아야 되겠는데? 이거 도망가야 돼, 이거. 이거 지키는 거는 포기해. 도망쳐! 휴즈 블럭 때까지 버티는 게 관건이구만, 이번 챌린지는. 오지마! 오지마! 아! 나이스! 어! 침대 깨졌다! 도대체 휴즈 럭블은 어디 있는 거냐고! 안돼! 안돼! 끝! Looter 어때? 뺏는 자원은 사용 가능하니까 오히려 looter 괜찮을 수도 있어. 그지? 우팡아, 우리는 휴즈 블럭까지만 버티면 돼. 결국에는 버티면 이기는 그런 게임이야. 물론 하나밖에 못 뽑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나무검, 나무곡괭이, 그리고 기본으로 주어지는 직업 고유 아이템, 거기다가 양털 블럭을 사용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대신 침대는 못 막아요. 우팡이는 크립토를 들고 왔고요. 저는 실더로 파밍을 다니면서 잘 살아남아 보도록 하죠. 철을 먹으면은 바로 양털 블럭을 사주고 쌓아놓고 있는 거지. 언제든 도망치거나 싸울 준비를 하는 거야. 아니면은 반대로 우리가 러쉬를 갈래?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looter인데? 어차피 사람들 잡아서 나오는 자원은 우리 거잖아! 가자! 자리 비었음, 자리 비었음. 침대 끝! 나이스! 잡아!
으아, 리블린! 리블린 체력이 별로 없어. 잡아! 리블린 잡아! 안돼! 우리 침대! 안돼! <laughs> 우리도 망했어. 우리 침대도 깨졌어. 컷! 다음 우리 집으로. 똥갑 조심. 근데 2대1로 싸우면 괜찮을 듯. 크립토 지금이야. 해골병사 소환! 그렇지, 그렇지. 아! 안돼! 우팡아, 초반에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공격력, 방어력 감소 효과를 가지고 간다. 이거밖에 없어. 갑바를 입은 상대도 이길 수 있는 방법, Piercing Blade 뿐이야. 여기라면 휴즈 블럭 어디서 나오는지 다 보이겠다. 근데 이거 챌린지 좀 어려운데? 생각보다. <laughs> 휴즈 블럭이 나오는 때만 알면은 그때 맞춰가지고 준비하면 되는데 6분이었나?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우팡 어떻게 한 방에 죽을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다 잡았다! 우! 오빠 길 좀 이어줘. 저 가운데로. 저기 휴즈 블럭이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아, 일반 블럭인가 보다. 아, 여기서 대기하자. 6분에 나오지 않나? 나온다! 휴즈 블럭! 우와! 옆에 떨어진다! 역시 신은 날 버리지 않았어. 안돼! 경쟁자야! 빨리 깨야 돼! 빨리 깨야 돼! 쟤보다 더 빨리. 아이, 힘을내!
안돼!
안돼! 내 거야! 안돼! 뺏겼어! 안돼! 안돼! <laughs> 참. 뭐야 이거는? 글라스 하우스. 침대는 어차피 블럭을 못 맞고 보너스 데미지 2%에 스피드 1.1, 점프도 1.1? 오히려 좋아. 야, 이거 완전 우리를 위한 거잖아. 진짜 침대 못 막나? 테스트 해볼까? 그러네. 이거 봐, 신기하지? 침대가 안 막아줘. 이 주변으로 안 되네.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을 수 있다. <laughs> 근데 오히려 좋아. 어차피 우리는 침대를 못 막는 그런 저주에 걸렸잖아. 일단은 옆집 먼저 치자. 건방지다. 이 녀석 우리의 침대를 노리려고 해. 건방지네. 흑! 달려! 아파. 컷! 아! 침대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침대 얼마 안 남았어. 버틸 수 있을까? 나의 하찮은 몸뚱아리가. 컷! 아, 이제 편안하게 철 좀 먹다가 블럭 쭉 모아가지고 휴즈 블럭 나오면 가가지고 먹으면 되겠지? 뭐야? 너 어디 갔어? 왜 날 또 버리고 어디 간 거야? 여러분, 비상입니다. 우팡이가 튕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챌린지를 혼자 해야 하는 것이지요. 저거 휴즈 블럭 아니야? 일단은 낙사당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블럭을 깔아주고. 아무도 없지? 됐어. 제발! 나에게 시간을 줘! 신이시여! 신이시여!
됐다! 아! 첨첨첨. 방어력 무시로 갈까? elementalist로 갈까? 고민 너무 되는데. 인챈트에 한번 투자해볼까? 좀 길게 보는 거야. 혹시 모르잖아, 우리가 에메랄드를 먹을 수 있을지? 가보자. 여긴 그래도 적이랑 좀 거리가 있다. 안 올 수도 있겠는데? 안전하게 기다렸다가 휴즈 블럭 먹을 수 있겠어. 아니면 우리가 먼저 칠까? 어때? 바로 go? Go! 아! 두 대 남았다, 두 대. 한 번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아! 나이스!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하지만 뒤에는 나의 동료 우팡이 오고 있다. 바통 터치. 끝! 좋아. 옆집은 잘랐다. 이제 편안하게 기다려볼까? 근데 이거 휴즈 블럭 3분쯤 나오는 것 같거든? 나 한번 보고 올게. 별똥 블럭이 나오고 휴즈 블럭도 그 타이밍에 나오는 것 같은데. 휴즈 블럭이다! 드디어! 오케이, 이쪽 확인. 갑니다. 가요. 아, 근데 옐로우 팀이 너무 가까이 있다. 먹을 수 있을까? 빨리 먹고 튈 수 있을까 내가? 빨리 옐로우 팀이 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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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 나 이게 다야. 레이지 블레이드와 공허 <laughs> 투구. 다이아 10개, 나 에메랄드 8개 있어. 일단 이걸로 풍선부터. 에메랄드 4개로는 인챈트 해볼까? 그래, 인챈트 가자! 짤! 포레스트! 나 갑옷이 없는데 괜찮나? 아니면은 내가 저 친구들한테 좀 빼서 와볼까? 오히려 체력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해볼만 하거든. 한번 도전해봐. 끝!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휴즈 블럭은 두 개는 못 먹어요. 무조건 하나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다가 약탈을 해가지고 자원 먹는 걸로만 이제 충당을 해야 되는 겁니다. 누가 돈을 많이 들고 있을까? 옐로우 팀이 템은 좋긴 했거든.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맨몸으로 들어가기엔 조금 불안한데. 단 3, 철 60개. 좀만 더 모으면 철갑 살 수 있다. 저 녀석들 똥갑인 거 봐서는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도망은 갔고 파란팀 침대는 아직 살아있구만. 어 뭐야? 나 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똥갑 사자. 똥갑. 똥갑에다가 철 3개만 더. 와! 뭐야! 방금 들어왔어! 철갑 입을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다. 나 작살내주마. 나의 철갑! 나의 재물이 되라. 파란팀을 컷해주지. 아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아 얘네 너무 단단해.
아! 침대 컷! 일로와, 일로와. 그러고 보니까 나 포탈건도 있네. 그래, 저쪽에 하나 깔고 이쪽에 하나 깔면은 일로와. <laughs> 나 따라갈 수 있지요. 흑! 오팡아, 네크로맨서 준비됐어? 우리 침대 살아있으니까 오팡이 너가 몸빵을 서줘야겠다. 저 다이아 갑바 맛있어 보이거든? 잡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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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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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나이스 스켈레톤 좋았다. Nice! Skeleton rage blade 뭐야? <laughs> 야, 오빠 미쳤다! 스켈레톤 캐리. 보라팀 하나 있어. Nice skeleton! Good! Nice. 자, 오팡아, 우린 준비가 됐어. 자, 일로와. 너에겐 엄청난, 우와! <laughs> 야, 방금 뭘 이거 뺏은 거야? 미쳤다. 이거 크립토 미쳤다. 야, 잘 갖고 왔다. 야, 여기서 다이아 갑바를 사고 풍선이랑 우리 인챈트 한번 더 하러 가자. 오케이, 우리 집 침대 근데 왜 안전한 거야? 왜 때문에? <laughs> 아무도 왜 안 건드렸던 거야? 지키는 사람이 없었는데. 흑! 오팡아, 이 불 인챈트가 식기 전에 돌아오지. 흑! 승리! 자, 다음엔 어떤 챌린지를 추천해볼까? 댓글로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디다스.